셀카 찍어? 셀카 찍어?
Nope.
왜?
라이브 합니다. 자, 라이브 방송 시작했습니다.
아, 라이브 중이야? 셀카 좋던데?
아, 달려가야 돼! 와다다다!
와다다다.
자, 비투비 컴퍼니.
아, 비투비 컴퍼니 계정이야?
네, 계정으로 하는,
아.
첫 라이브인가?
하는 처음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네, 라이브.
맞아. 어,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 더워.
자, 여기는 신동근, 여기는 서은광, 저는 이민혁.
덥다.
네, 현식이는 지금 옷갈, 옷갈 중.
네. 저희 지금 공연 어, 마치고 대기실에서
네. 야스.
네.
네, 환복하고 바로 켰습니다.
네.
우리 멜로디 보고 싶어가지고.
가려야겠다.
어.
아, 옷 갈아입고 빨리 달려가야 돼!
아, 나, 나, 나!
사실 오늘 지금 일본에 와 있고, 이제 공연 끝나고, 어, 너무 또, 일본 공연하는데 멜로디 분들 너무, 아, 너무 감사해가지고, 日本のメロディーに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잘 찾아 들어오세요.
음, 진짜 너무, 아니, 많이 와주시고, 응원도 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진짜 다들 우리 막, 진짜, 와, 무대
최고, 최고, 최고.
감사합니다.
끝나고 진짜 다들 감동의 도가니였어, 또 한 번. 아.
감동의 도가니 탕, 탕, 탕.
감동의 도가니!
탕, 탕, 탕.
탕, 탕.
좋은데?
왜 안 나와?
네, 아.
그럼 자, 너 나 화장 좀 지워도 돼?
왜 안 나와?
나 화장, 아, 미안해. 화장 좀 지워도 돼요?
이렇게 해야 되나?
아까 나, 나왔는데.
반대로 해야 되나?
어떻게 나왔지?
멈춰 있어야 되나?
나도 화장 지울래요.
응.
오!
아, 이걸 지금 알았어?
오. 아니, 그 딴 사람이랑 해도 나오는지 몰랐어. 예뻐요.
멜로디!
어, 또 안 되네.
오, 사랑해.
어. 이것도 뭐 있던데? 이게 폭죽인가?
폭죽.
안 되네.
자, 실시간 눈 화장 지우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우는 거 아니에요?
네.
한쪽만 지울게. 일단 차이를 한번 비교를 해보자.
감동받아서 우는 거 아니에요?
아, 이미 다 울었지.
이건 없네요.
네? 아까 어떻게 나왔지?
오늘 진하게 안 했네?
음, 오늘 화장 자체를 별로 진하게 안 해가지고.
오, 나왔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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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무슨 기준이지?
자, 일단 한쪽, 잠깐만.
여기 좀 가까이서 해야 되나?
오, 자, 가까이서 해야지 보이는구나.
야, 나 한쪽 지웠어. 봐봐.
티 안 나.
이쪽이 지운 거고 이쪽이 안 지운 거거든요?
오늘 뭐 크게 진하게 안 해가지고 딱히.
그러네. 크게
응. 실버, 실버라이트 하는 날 한번 진짜 반반 보여줘, 반반.
차이가 안 나긴 하네. 아, 그래. 그날은 진짜 세게 하니까.
그날 한쪽에 블러셔랑 약간 반짝 이런 거 다 붙이고, 어, 약간 그날 스모키 해가지고 라인까지 싹 뺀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구공탄 할 때 해야겠다.
스모키까지 해요?
어, 그냥 해보게.
아.
근데 거의 그 정도로 해.
어? 나 착해 보인다, 그치?
<laughs> 착하시잖아요. <laughs>
현식아, 넌 착한데, 착하니까 착해 보이는 건 아니지.
어.
오.
그래? 그러면 뭐야?
어?
현식이 형처럼 생겼다?
그냥 보인다.
어, 팔 아파. 터치, 바톤 터치.
됐어. 다 한쪽도 주고 왔어. 아, 맞아.
어? 은광이 착해 보인다.
어?
어?
나도 그냥 보인, 보이는, 보이는 거 아니야?
아니요, 형은 착해 보여요.
오늘 무대 어땠어요?
그, 잠깐만 하고 있어.
뭐 할 건데요?
얼굴 지우려고.
아예, 아예 지우개요?
나도 세수할래요.
아, 맞다. 나도 눈 지우고 가야 돼. 나 눈 지우는 거 안 가져왔어.
여기 있어.
<laughs>
앉아?
난 눈 안 해. 전 눈 안 했어요.
그럼 바, 이렇게 한 명씩 세수하고 오면서 바톤 터치 해줄게.
네. 전 머리 했, 머리만 하면 돼요.
두 명씩, 두 명씩.
밤, 밤 있어?
저 티비 화면으로 다 보인다.
이건가 밤? 아니.
아, 이거 보고 싶은데. 큰일 났다.
벗어요. 안 찍고 있어요.
티비 화면을 다 보여서 부끄러워. 소통해주세요.
이거 하트 하려고 하는데 또 안 나와요.
이렇게 완벽한 하트가 어딨다고.
오, 오케이, 오케이.
음.
V 해봐요, V.
아, V?
어, 원래 V도 뭐 있었는데? 아, 오케이였나?
오케이!
이건가?
오케이!
모르겠다.
오케이!
박수 치는 것도 있었나?
어렵다.
어렵다.
그 우리가 하는 게 지금 그 약간 FaceTime 그거 아니야?
FaceTime? 아, FaceTime에만 되는 거예요?
모르겠다.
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오늘 저희 일본에서 공연했는데
아, V 두 개 해야 돼요?
멜로디가 진짜 자, 자존감 지킴이 해줬어요.
아, 누구야? 아, 누구야? 아, 임현식. 아!
오, 풍선.
오! 가까이.
풍선, 풍선은 어떻게 했어?
V.
오!
오.
<laughs> 가까이 하니까 되네.
어, 폭죽은 뭐였지? 폭죽도 있었는데?
박사 아니야?
어, 진짜 두 개 해야지만 되나?
아유, 어렵네.
오!
오!
<laughs>
최고예요. 짱이에요.
한 개만 되나?
어렵네. 아니, 이건 하나고. 볼콕도 있대.
어? 아니, 그거는 그냥, 예, 볼콕 해봐요.
아, 페이크야? 아니야.
캡처 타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짱따봉.
됐죠, 여러분? 볼콕 십 년생인데 오빠라고 해도 돼요?
안녕하세요.
이천십 년?
그냥 그
진짜로? 아이고야.
나랑, 나랑 한국 같은 연도에 왔네요?
아이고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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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냥 그런 거지.
<laughs>
그럼 하고 인사, 인사하고
내가 이제 강아지나 고양이를 데려왔어. 내 애기 이름을 오빠라고 짓는 거지.
아, 오케이.
오빠야 이렇게 부르는 거잖아, 그러면.
그냥, 그냥, 명칭이 그냥, 오케이, 호칭, 호칭.
그냥 어 이름이 명칭일 뿐인 거지. 호칭이 그, 그 오빠의 개념은 아닌 것 같고. 예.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어 보라고?
이천십 년이면은, 오!
어,
하나비 하나비 어제 하나비 했거든 여기서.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대박이다.
음,
뭐지?
뭐 일단 얘기를 해. 내가 볼 때 지금 한 십 분?
십이 년생인데 오빠라고 해도 돼요? 와, 이천십이 년?
거기가 십 분 정도 걸리는 걸로.
와, 나, 나보다 한국 늦게 왔네요?
가만히 있으면 되네. 드디어 성공. 쌍부이도 있... 아, 그게 아까 그건가?
쌍부이가 뭐지?
아까 풍선.
아, 한 개만 아니고 두 개로 해야지 풍선이 나와요?
기준이 뭐지? 아니, 혼자 하고 있어야 되나?
헤이! 안 되는데?
모르겠다.
오늘 미모가 예쁘다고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가만히 멈춰 있었는데.
아, 이렇게도 움직이면 안 되나? 그냥 완전 이러고 있어야 되나? 와! 어, 한 개만 해봐요. 한 개는 아무것도 없나? 어? 어 뭐야?
되는데?
그럼 싸, 음, 더블 V는 아무 그게 없네.
그냥 브이가 되네.
민혁분이 화장 지울 거야?
지워야죠.
저는
터치? 바톤 터치?
제 걸로, 제 걸로.
어, 거의 다 했어.
여러분, 저 눈 지우러 갈게요.
거의 다 했어. 진짜 거의 다 했어.
저도 팔 아파요 이제.
오케이.
거의 다 했어.
자, 이제 현식이랑 은광이가 올 거예요.
응, 진짜. 그 일, 일 분만.
오케이, 형 지우러 가요.
오케이, I'm fine.
띵띵띵띵띵. I'm fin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띵띵띵띵.
Coming.
괜찮아, 괜찮아. 닝닝닝닝닝.
어? 나 착해 보인다.
와, 진짜 착해 보인다. <laughs> 자, 눈 지워주세요. 저 지우는 거.
여러분, 깨끗이 지우고 왔습니다.
어. 나는 눈만 지울게.
전 피부 예민해가지고 제 걸로 해야 돼요. 아니면 뭐 올라와요.
음. <laughs> 수염이.
옷한가? 보러 가고 싶단가? 얼굴 보고 가고 싶다?
그래.
<laughs>
어?
응?
아! <laughs>
여기도 비하인드가 있네. <laughs> 화장 지우는. <laughs> 뭐가, 뭐가 있나 했네.
이렇게 빨개졌지?
눈을 지우고.
너무 세게 닦은 거 아니에요? <laughs>
팔이 아프네, 이게.
어깨 운동 돼요.
음.
오케이. 십삼 년 차 되면 눈도 아주 깔끔하게
네. 지금 벌써 열 시네요, 열 시.
와, 벌써?
벌써 열 시라고요?
음.
아.
이렇게 내려서 찍, 하면 되잖아.
다 지워진 것 같아.
세워놓을까요? <clears throat> 자,
그거 있어요, 근데?
감쪽 같죠?
삼각대 없어요?
네, 세워볼게요.
눈을 치웠습니다.
있다.
얼굴은
은광이 형 너무 여기 가려줘야겠다. <laughs>
아, 배고파.
저희는 아까 케이터링 있어서 저녁 조금씩 먹고 이제 또 밥 먹으러 갈 사람 밥 먹으러 가고 하기로 했습니다.
그랬습니다.
배고파요. 배고파요.
아까 메뉴가 뭐였지? 보쌈!
보쌈, 불고기,
불고기,
불고기, 소시지,
소시지, 아 생선,
생선가스, 버섯.
생선가스,
슈림프? 생선? 슈림프?
생선,
어. 그리고 버섯 또 뭐였지?
가, 가지, 가지 무침,
가지였나?
가지가지 한다.
그리고 김치, 돼지김치찌개.
돼지김치찌개. 점심은 육개장.
맛있어요.
어? 뭐야? 왜 이렇게 착해 보여? <laughs> 요즘 비닐을 많이 쓰네요.
너무 시원해. 머리가.
우와!
와! 쌍
따봉.
어제
따봉.
싸, 엄지.
요코하마에서 하나비 축제했습니다.
근데 오늘 공연할 때,
와!
으아! <laughs> 맞아요.
오늘 공연할 때 이제 앞에 관객분들에게 불꽃 축제 봤냐고 보셨냐고 이렇게 질문하니까 안 보셨다고 <laughs> 많이.
아무도 안 봐. 거의 아무 거의 아무도 <laughs> 안 봤다고.
<laughs> 음. 요즘 비니에 빠진 이유가 있습니다.
뭐죠?
어쩔 수 없어요.
네?
머리가 기니까 이게
우와!
그냥 캡모자가 너무 불편해.
네.
이게
왜요?
띠용 튀어나와 머리가 스프링처럼.
띠용?
모자를 좀 더 꽉 해봐요.
그래서 답답해 약간. 꽉 해야 되니까 엄청. 근데 이게 비니는 되게 편해.
캡 모자도 형 답답하대요.
이마로 고정돼서 그냥 여기가 이렇게 뽕실? 이렇게 나와 있잖아.
뽕신?
비니도 형이 편하대요.
어.
형 더 눌러 써봐요.
이렇게.
눈썹까지 내려서. 눈만, 오케이, 오케이.
Hey.
약간 힙합이 잘 어울려.
오, 되게 강해 보인다.
Yeah, this is Silver Light!
Silver light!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칠, 팔, 육, 칠, 칠, 육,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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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오, 오, 칠, 칠, 팔, 육, 칠, 칠, 팔, 육, 칠, 칠, 팔,
six, seven, eight.
하지 말라는데요?
하지 말래요.
칠, 팔, 네? 아, 하고 또 하면 되죠.
아, 형, 형 이제 올릴까 한 게 없어졌다, 형. 형 탈락이래요, 이제 이거 찍는 거. 저 화장실 쓸래요.
은광 오빠 문신 진짜예요? 아니요, 워터밤 때 한 거고 지금은 이제 다
음.
뭐야?
지워졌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있었잖아.
아, 아까까지만 해도 있었어요.
근데 지웠어.
진짜? 아.
이게 잘 안 지워지다가 어, <laughs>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지워져가지고
좀 더러웠어요.
음.
나였으면 그냥 뻑뻑 빨개질 때까지 긁어서 지웠을 텐데.
어 그러게 난 약간 뭔가 피부가 피부한테 미안해가지고.
은관아, 멜로리 해줘.
멜로리? 현식이 피곤해? <laughs> 피곤해 보이나 보다.
화장 지워서 그래요. <laughs>
은광 오빠 팔 근육 미쳤다.
네, 아직 민혁이 팔을, 그러니까 민혁이 팔을 먼저 안 봐서 그래요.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네.
공부 화이팅!
오,
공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진짜 공부 화이팅 하셔서 찍은 거 다 맞길 바랄게요.
Speak Chinese, please.
공부 대박나서 이렇게 되라!
니하오.
시시.
네, 현식 오빠 옷에 빵꾸 났어요. 저 어제 호랑이랑 싸워가지고 갈기갈기 찢어졌어요.
이제 자를 때 됐잖아?
수능 백 일 남았어.
머리?
얼마 안 남았네.
뭐 이거.
오, 진짜 얼마 안 남았네.
와, 벌써? 아니, 수능은 왜 맨날 백 일이야? 체감이, 와, 진짜 빨리 간다.
시간이 빨리 가는 거야.
아니, 어, 아니, 와, 수능 백 일 격려 이렇게 응원 메시지 한 게 엊그제 같은데 또 백 일이야?
이천이십사 년도 벌써 팔월이에요.
와.
시간 참.
호랑이한테 졌냐는데요?
호랑이요? 호랑이 깨갱했죠, 저한테.
어, 한국 유학 오고 있어요. 화이팅.
왜 화이팅이야? 화이팅!
아무튼 어, 수능 백 일 응원해 줍시다. 그럼 수능, 네, 수능 백 일 여러분들 화이팅이고, 뭐 그냥 그랬으면 좋겠어.
어, 수능!
뭐요?
최선을 다한 만큼
결과?
결과가 나오면 좋겠다.
따라오면 좋겠어. 실수 안 하고 긴장 안 하고. 음.
맞아. 열심히만 했으면 됐어요.
기브업.
기버.
아, 육퇴 응원해주세요. 육퇴.
육퇴가 뭐야?
육아 퇴근.
육아 퇴근.
아.
아이고야, 육아 퇴근이 이제
육아 퇴근?
애기를
애기 재우는
뭐,
재워야지 이제 퇴근이야.
거? 아.
음.
자, 화이팅 힘내요. 육아가 엄청 사실 너무 힘들다고 저도 주위에 친구들이, 예, 많으니까 진짜 이거는 해본 분만 안다고 하더라고.
화이팅, 화이팅.
그래서 힘, 힘내세요 진짜.
I'm fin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띵닝닝닝닝.
그리워하다 불러주세요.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직장인들도 응원해줘. 민혁이 화장 지운 거.
네? 민혁이 형 화장 지운 거를 응원해달라고요?
이민혁 입에 보면 바로 볼콕.
어?
꿀콕?
배고파요. 여러분 밥 먹었어요?
열 시.
열 시면은 먹었겠지?
대부분 먹었을 것
대부분?
난 그냥
같은데 약간 야근했거나 하면은 지금 먹고 있을 것 같은데요, 왠지?
그렇게 살아.
아니면 야식?
뭐 먹지?
마음을 흘려보내. 마음을 흘려보내.
다 먹었어요? 부럽다.
오늘은 여보세요.
네?
내
오늘은
오늘은 여보세요?
심장이 여보세요.
심장이 여보세요?
내 가슴은 언제나 두근두근.
심장이 여보세요. 육아, 육아 부모들 뭐라 해야 되죠? <laughs> 육아.
육아 중인 부모님들, 부모들?
네. 꿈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잘 자라고 해, 애기들?
꿈에?
꿈에?
이제 할 걸 안 하지마. 아직 이대로 하나는.
비투비 꿈에 몰라요?
에?
비투비 꿈에 몰라요?
아, 꿈에
네.
꿈에 꿈에
꿈에 아 꿈에
형, 어, 어, 어떤 노래 불러요?
오늘 밤 꿈에
꿈에
음매 아.
<laughs>
우리도 그거 애드립 애드립 챌린지. 예.
그 뭐예요?
그거 하라고? <laughs> 이런, 이런 거 릴스 보면 애드립 챌린지 막
아,
아, 그거 뭔지 알아.
이렇게. 예.
오.
<laughs>
맞아.
따라해보세요.
전 그거만 알아요.
예.
I remember when.
아, 그거는 완전 이제 옛날이죠.
그러니까 그거밖에 몰라.
I remember when, I remember, I remember when I lost my mind, lost my mind. 옛날에 됐었는데.
은광 오빠 해프닝 불러주세요.
A happening, girl, happening.
Tell me what's happening.
Tell me what's happening. 왜 이리 happening? 나를 가려 모르잖아. Night comes thing happening. I let it get to me. 우리 하나 다 했잖아. 가이드 약간 약간 가이드 느낌, 가이드 느낌.
가사 다 틀리는데 엄청 발랄, 발랄하네요. 엄청 해맑아.
근데, 근데 나도 가사 기억 안 난다 이거.
저도 잘 몰라요.
가이드.
난, 난 하나 불러주세요.
나나나?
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낙엽이.
쏴!
떨어진 그날을 study the day, start again, 따라딴.
그냥 그거잖아. 기, 기차도 좋아 그거잖아.
기차도 버스도 좋아.
어, 맞아요, 맞아요.
여권도 어쩌면 여권도 필요 없을지 몰라.
어쩌면 여권도
필요 이런 건데. 어쩌면 여권도 필요 없을지 몰라.
필요할지 몰라 아닐까?
아, 어쩌면 여권도 필요할지 몰라.
한 번쯤은 나를 위해.
음, 와. 야, 뭐 왜 이렇게 잘 알아, 뭐야? <laughs> 유후.
우리 노래잖아.
올, 아는데, 여러분도. 임현식, The Scientist, please.
Come up to meet you, tell you I'm sorry. You don't know how lovely you are.
Sorry. You are.
어우, 잘 안 보여.
그러니까요. 어, 글씨 너무 작아요.
My girl?
Blue Moon.
현식아 좀 먹어라.
<laughs> 저 잘 먹고 있어요. <laughs> 시가 좀 먹어라. 잘 먹고 있는데요?
<laughs>
근데 오늘 안 먹을 거예요, 이제.
오늘 뭐 먹을 거예요? 네.
끝났어.
그래서 그래서 저 댓글이 올라왔네.
슬리러?
스릴러.
아, 스릴러.
아, 설 리더라고 한 줄 알았어요.
솔리더.
광란의 시간, 뜨거운 이 밤, 미친 듯이 날아가 fly I, I, I.
은광이 형, 생각나는 거 없어?
어? My head, my head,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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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head. 이거 하고 진짜 와 다음날 아예 이거 못 봤어요. 와.
당 걸려가지고.
담 걸려가지고 저가지고.
어 이게 못 움직였어. 미국에서도 콘서트 해주세요. Really? Hey, are you come on?
뭐?
Are you come on?
넌 올 거니?
너 come on이야? <laughs>
넌 올 거니?
Are you going to come?
Are you going to come to us?
미국 어디에?
네? Are you gonna come watch us?
I come on, we watch us.
<laughs>
Are you going to come watch us?
은광 오빠 어린 왕자 불러주세요.
어린 왕자가 내게 말했어. 사람이 사람의 맘을 얻는 일이라는 게 가장 어렵다고.
가장 힘들다고.
그렇다면 내게 다가와. 어린 왕자가 내게 말했어.
Summer Romance.
빰 빠밤 빰 빰 빰 빠밤 빰
빰빰 빠밤 빰빰빰 빰빰 빠람 빰빰빰 Oh, yeah, summer romance, that singing together.
빰빰빰 빰 빠밤 빰빰빰 빠밤 빰빰빰 빠밤 빰빰빰.
네, 여러분들
나 사실 여름 별로 안 좋아해.
어, 즐거웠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 차가 네, 준비가 또 해주셔서 네, 또 저희가 지금 또 가야 또 다음 팀이 또 착착착 또 이렇게 같이
차가 준비가 돼가지고 호텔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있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이었지만 또
새빨간 네 거짓말.
말.
<laughs>
네, 아무튼 네, 감사했고요.
아무도 모른다는, 저- 아무도 모르고 있고요.
네.
<laughs> 네, 여러분 잠시나마 즐거웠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주 와야겠다, 그지?
어, 또 진짜 많이 이렇게 보러 와주셨네요. 네, 여러분 어, 육퇴 잘 하시고요. 공부 열심히 하시고 수능도 화이팅이고, 네, 어, 식사 안 하신 분들은 챙겨 드시고요.
그래. 퇴근. 네.
날씨 더운데 어, 에어컨 너무 많이 쐬면 또
음.
맞아요.
네, 냉방병 걸리니까 감기도
냉방병 안 돼요, 안 돼요.
네.
조심하시고, 네,
그다음에 야근, 야근, 당직, 어, 또 뭐 있죠?
네, 불침번,
어우.
네, 아무튼 뭐 하시는 일들 어, 잘 하루 마무리하시고 건강 잘 챙겨주세요.
네, 예.
지금 또 어, 지구 반대편에 계신 분들은 하루 시작하고 계실 수도
어,
어, 그렇죠,
있잖아요.
그래.
그렇죠.
So, good
아,
Good morning.
morning. Good
네.
Good morning. Have a
morning.
Have a good one.
good day. Have a fantastic day.
Yeah.
힘찬 하루 보내시고. 네.
Yeah.
지구 어디에 있든 멜로디는 사랑입니다.
네. 어? 지구가 아닐 수도 있어요.
아우, 그렇죠.
우주?
계란, 계란, 계란까랑?
바다? 불랑?
빵상.
띵동 띠동띠동 띵동 띵.
여러분, 갈게요. 안녕. <laughs>
안녕.